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브이로그를 막 찍다가 음, 어, 보시는 분들이랑 친해지고 싶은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좀 제 영상을 보실 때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문득 들어서 어, 오늘은 조금 다른 포맷으로 어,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차 산지는 어, 작년 추석에 샀으니까 한 일 년? 일 년 안 됐거든요. 근데
그동안 자꾸 큰 사고들이, 아니, 잔사고들이죠. 잔사고들이 조금 있었어서, 있어서 차가 너덜너덜합니다. 음, 새 차를 샀는데 너덜너덜한 상태입니다. 음, 그럼에도 그냥 버티고 있어요. 그냥 조금 조금씩만 수리하고 막 갈거나 아직은 그러진 않고 있어요.
아이고, 또 여기. 음. 여기, 여기. 어. 여기. 보이시나요? 음. 체력이 예전보다 너무 안 좋아졌고, 음, 좀 관리를 스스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아주 바보 같게도 요즘 좀 절실해졌습니다. 최근에 음, 그 단편 영화를 하나 찍었어요. 근데 다이어트가 좀 절실한 캐릭터였어서 감독님이 딱 오디션 당일날 살 빼실 수 있겠어요? 어쨌든 그렇게 뺐어요. 힘들게. 거의 단식 한다고 생각하고 버텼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짜 배고플 때 하나 먹고 뭐 하나 먹고 건강하게. 그리고 대부분은 운동 두 배로 하고, 뭐 아침에 한강을 뛰는데 저녁에도 뛴다든지, 또 산책과 운동은 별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바 산책하는 거 뭐 하루에 세 번이면 운동도 두 번 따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진짜 아, 조금 행복하지 않다 싶을 정도로 운동을 하고 살을 뺐었어요. 그래서 거의 촬영 들어가기 직전까지 사, 오 킬로그램 뺐거든요. 네.
이제는 좀 스스로 빼려고요. 그러니까 뭐가 일이 닥쳐서 급하게 빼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건강을 생각해서 음, 다이어트도 제대로 건강하게 하고 운동도 좀 미루지 않고 꾸준히 해보고 음, 그러려고 합니다. 음. 아, 백화점 먼저 갈까 봐요. 곧 엄마 생일인데 화장품을 가지고 싶다고 해가지고 일단 향수랑 립 제품이랑 이것저것 좀 둘러볼 겸. 아, 운전 중에는 위험하니까 카메라 끌게요. 당연한 소리.
이게 품절이 네, 얘가 있고
에? 품절이라고요? 주문도 안 돼요?
그 이게 원래 저희가 오늘이 제품 입고일인데 안 들어.
네. 네. 이걸로 살려고요. 어. 네. 일단 엄마 향수랑 어, 화장품 샀고 앞에 바로 식품관, 내려오는 길에 식품관이 있길래 어, 버터랑 프로슈토 네, 이것도 같이 샀어요. 이제 진짜 장 보러 갈게요. 엄청 무거워요. 많이도 샀죠? 조금 산다더니. 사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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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왔어! 엄마 왔어! 어, 빨리 들어와. 엄마 빨리 들어와? 어, 알았어. 잠깐만. 아! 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다쳐, 다쳐. 엄마 왔어! 엄마 왔어! 엄마 왔어. 엄마 왔어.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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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마 왔어. 아이고, 엄마 보고 싶었어? 늦었어. 미안해. 야, 에어컨을 다섯 시간 설정하고 가야지. 세 시간만 하면 어쩌냐. 사바 미안해. 어, 짜증났어. 짜증났어. 사바. 어, 어, 뭐 했어? 응? 내 새끼 뭐 했어? 바보. 음, 외로웠어? 왜 이렇게 어리광 부려 오늘? 다이어트 한대 놓고 이것도 샀어요. 말랑말랑 부드러운 밀떡. 다들 떡볶이 하나쯤은 비상식량으로 집에 두잖아요. 하하. 달걀, 달걀도 샀고요. 그리고 양상추, 맥주도 한 캔 샀어요. 여섯 캔 묶음 살까 했는데 혼자 가져오기 너무 무거워가지고 짐도 많고 해서 오늘 저녁에 잠깐 먹을 거만 한 캔 샀어요. 그리고 방울토마토, 자색 양파, 플레인 요거트, 음, 샌드위치, 애호박, 당근 하나에 팔백이십삼 원. 사바랑 노나 먹을 양배추. 브로콜리랑 양배추는 가끔 데쳐가지고 사바랑 나눠 먹고 그래요. 되게 좋아해요. 어렸을 때부터 양재동에 살 때 양재천에서 만난 믿음이라는 되게 귀여운 리트리버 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보호자분께서 싸온 그 데친 브로콜리랑 양배추가 그렇게 맛있었나 봐요. 그래서 건강식이기도 하고 뭐 뭐든지 많이 주면 안 좋겠지만 그래도 보니까 잘 먹으니까 다른 열량이 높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? 되게 뭔가 첨가물이 많은 간식보다는 좋을 것 같아서 가끔 기분 전환으로 사료만 먹으면 지겨울 테니까 챙겨주고 있답니다.
자주 주지도 않으면서 어, 너 되게 거짓말하네?
사바야.
요새는 어, 그거 조금 데쳐준다고?
사바야. 착하게 말해야지. 인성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, 사바가. 좀 뭐라 그랬지? My way인 것도 있고.
뭐 부르면 일단 안 와요. 그러니까 듣고 있는데 안 듣는 척 한다는 거죠. 그게. 확실히 알 수 있는 게 이 귀가 사바야, 사바야 보이시죠? 이렇게 쫑긋쫑긋해요. 근데 눈은 안 보죠? 분명히. 듣고는 있는데 너는 보기 싫다. 딱 그거죠. 이 인성은 잘 안 고쳐져가지고 그래도 전 포기하지 않으려고요. 음, 그래도 부르면 와야지 사바야. 언젠가는 오겠죠. 사바 밥 먹을 시간이에요. 사료는 어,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어, 일단은 여러 가지 좀 먹여보다가 어, 저번 달까지는 빅바이트 캥거루 제품을 먹이다가 이번 달에는 스맥을 먹여보고 있어요. 어, 예전에 샘플로 받았는데 되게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되게 기호성이 좋대요. 아닌가? 아, 자세한 정보가 아닌 거는 얘기 안 하는 걸로. 네, 그리고 뉴트리언스 그레인 프리는 음, 그러니까 이걸 베이스로 먹이고 이거를 좀 섞어서 먹여요. 음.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사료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왜 결과적으로 살이 빠지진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지인한테 조언을 구했어요. 되게 잘 강아지를 되게 잘 관리하는 지인이 있는데 나나라고. 그 친구는 이제 저울로 재가지고 먹여보라고 하더라고요. 음, 그래가지고 급하게 다이소에 가서 저울을 샀어요. 이거 하나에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근데 되게 제법 되게, 음, 정확한 것 같아요. 음, 영에 맞춰놓고 이게 스맥이거든요. 음. 되게 처음 이거 맡아봤을 때, 냄새 맡아봤을 때 카레 향이 약간 나, 난다고 해야 되나? 되게 강아지 사료에서 그 나는 특유의 기분이 조금 나쁜 냄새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약간 강황가루 냄새가 나서 놀랐어요. 네. 십오 그램 줍니다. 십육이지만 뭐 일 그램 정도는 음, 나나 엄마가 보면 되게 싫어하겠다. 물에다가 미지근한 물에 좀 불려서 그 다음에 뉴트리언스 사료를 첨가해서 주는 편이에요. 되게 천사예요. 이 순간만큼은. <laughs> 힘들다. 어, 딱 사십오 그램. 엄청 잘 먹죠. 뭐든지 잘 먹기 때문에 보통 시바 친구들이 입이 짧은 친구들이 많다고들 하잖아요. 사바는 <laughs> 어떤 사료를 먹어도 그냥 막 일단 먹고 보는 것 같아요. 그 먹는 속도도 엄청 빠르고 그래도 잘 먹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. 밥도 안 먹고 그래가지고 며칠 막 굶고 서로 신경전하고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요. 사바는 하-, 아직 한 번도 그렇게 그런 걸로 속썩인 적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고 고마워요. 아이고 맛있었어. 약간 밥 먹으니까 되게 느긋해 보이지 않아요? 아까보다 좀 정신적으로 안정된 느낌이에요. 엄청 먹죠. 또 이미 빈 그릇인데도 불구하고 짠해요. 근데 이런 모습에 속아서 막 한 스쿱 더 주고 막 이러면 안 됩니다. 저도 마음을 좀 단디 먹고 사바의 건강을 위해서 당분간 저렇게 정량으로 하루에 두 끼 챙겨줄 생각입니다. 음, 서운해. 서운해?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살 겹치는 것 봐. 빼긴 빼야 돼요. 봐봐요. 여기 이렇게 겹치죠? <laughs> 수치스러워. 수치스럽게? 왜 콕 집어서 얘기해? 너나 빼, 너나. 사바, 얹잖아. 짜증났어요. 지금 미간 봐봐요. 아이, 예뻐. 예쁘긴 엄청 예쁘네.
All things matter not when I first see your face, pure with grace. Its radiance shatters all my greatest expectations. Flawless glow I'd not thought I could meet someone so great as you, girl, before. But I
보통 산책 갔다 온 다음에 습관적으로 이 오메가쓰리를 먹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찍기도 전에 제가 너무 습관적으로 먼저 먹여버렸어요. 삼, 사 세용 유아용 칫솔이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, 회전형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가끔 이걸로는 해줘요. 크라운 치료하기 전에는 이 빌베리, 빌베리 천연 치약이라는 걸 썼거든요. 상쾌한 향이 나요. 근데 크라운 치료 이후에는 이 치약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빨리 칫솔질을 다시 적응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제 닭고기 맛 평범한 판매 많이 하고 있는 시중에서 이 닭고기 맛 치약이랑 어? 이것도 닭고기 맛 아닌가요? 이거, 이걸로 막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천연 치약으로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. 별로 솔직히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. 닭고기 맛 이런 치약에 비해서. 음, 보통 이렇게 성분이 치약 이렇게 묻혀주고 크라운 여기 있거든요. 여기를 이렇게 위아래로 해줘요. 여기 크라운 씌운 데가 잘 끼기 쉽대요. 음, 일단은 위아래, 왼, 왼쪽, 오른쪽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왼, 왼오, 위아래. 이렇게. 여기 어금니, 작은 어금니 쪽이 잘 끼더라고요, 치석이. 이런 데도 되게 꼼꼼하게 해주면 좋고 어금니 쪽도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빨리빨리 그냥 정확하게 끝내려고 하는 편이에요. 입을 막 벌려서 하면 되게 싫어해서 이거는 이제 닭고기 <laughs> 맛으로 한번 집중력을 다시 높여보려고요. 자, 저도 좀 집중해서 봐봐. 이거는 좀 다른 맛일 거야. 옳지. 아, 옳지. 이렇게 벌려서 하는 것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여기 안쪽까지 어금니까지 닦아줘야 돼서. 아이고 아이고 싫댔죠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발을 닦아줘요. 하루에 세 번 정도 산책을 했을 때는 아침, 점심은 이제 어, 물티슈로만 이렇게 닦아주고, 이거는 몽베르라는 물티슈인데 이번에 새로 바꿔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걸로만 하는데 보통 저녁에는 이거 산책후라는 제품을 써요. 이거를 물티슈에 뿌려서 닦아주는 편이에요. 부드럽게 살살. 너무 빡빡하면 좀 싫어요. 송곳니 보여요. 싫어. 이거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보이죠? 발바닥이 너무 까끌까끌해서 오늘은 포밤을 발라줘야겠어요. 자기 전에. 이제 여기 발도 닦아야지. 편하게 누워있다가 봉변당했어요. 여기 마지막. 아이고, 내가 반대로 가야지. 뒷다리를, 그 뒷발을 닦을 때는 허벅다리 쪽으로 이렇게 다 받쳐줘서 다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.
Feels like sunshine on a rainy day. I've been walking in a Day dream all the time when I got my baby on my mind. Feels like sunshine on a rainy day. Sunshine all the time when I got my baby on my mind.